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인구와 투자의 미래 확장판이란 책도 쓴 저자이기도 하고요. 또 지금 10여 명의 직원을 거느린 스타트업 프리즘 투자자문의 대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중국 경제가 살아날 길은 있는데 그 길을 정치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일부러 잘못된 정책만 쓰고 있는 것 같다는 기분도 좀 드는. 중국이 현재 어떤 상태인지 간단하게 설명하면 내수시장이 망가졌다라는 건 좀 느끼잖아요. 그 잘 팔리던 아이폰도 중국에서 잘 안 팔린다 그럴 정도니까. 그래서 내수시장이 왜 망가졌냐 하고 살펴보면 부동산이 붕괴된 게 크죠. 그래서 중국의 주택 가격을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할 방법은 없어요. 다만 우리가 여러 통계들을 가지고 살펴보면 일선도시, 상해, 북경, 심천 같은 데는 대략 한 10에서 20%, 그리고 이선도시, 그러니까 내륙에 있지만 더 어떻게 보면 성도에 해당되는 지역들이죠. 뭐 난징이라든가 정저우 같은 데들, 이런 데는 한 20% 이상인 것 같다라는 느낌도 들고, 그리고 뭐 내몽골이나 만주 이런 삼선 도시로 가면 야, 이게 거래도 안 되는 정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경제의 내수가 왜 망가지냐 하면, 우리도 그렇지만 <laughs> 중국 사람들 전체 자산의 80% 이상이 부동산이에요. 이 부동산 가격이 폭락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났죠. 근데 버티면 되는데 문제는 두 채 산 사람들, 세 채 산 사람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그 사람은 끝난 거죠, 인생이. 이해되시잖아요. 집을 살 때 자기 돈만 갖고 사나요? 다 7, 80%씩 대출을 받거나 절반 이상은 대출 받아 샀는데 그 집값이 폭락하면 이제 그 사람 인생은 끝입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이 연쇄적인 파산의 리스크에 부각되고 있고, 여기에 이제 한 발 더 나가서 이렇게 지어놓은 집들의 집값도 떨어지고 분양도 안 되게 되면 이제 신축 착공이 줄었어요. 그래서 지금 70대 중국의 디벨로퍼들, 그러니까 시행사들의 착공 증가율을 살펴보니까 작년 대비 마이너스 한 40% 나오더라. <laughs> 이게 이제 뭘 의미하냐면 중국 도시 근로자의 고용이 40%가 부동산이거든요. 그런데 거기가 착공이 40% 줄었어요. 근데 이게 시작이 아니고 21년부터 줄었거든요. 그러면 대규모 실업 사태가 발생하는 거죠. 자, 그런데 중국 정부가 이번에 어떤 정책을 쳤냐면 전광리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전기차, 태양광, 2차 전지를 뜻하는 거죠. 어마어마한 대출을 증가시켜서 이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생산력을 올리겠다. 거기는 이제 생산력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경쟁력을 올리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새 산업이 중국의 미래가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문제는 이걸 중국 내수 시장이 다 받아주지를 못하면 수출로 밀어내야 되겠죠. 자, 그걸 누구한테 밀어낼 거냐? 제일 먼저 이제 동남아로 밀고 멕시코로 밀어서 거기서 이제 저희들끼리 택갈이 해가지고 미국이나 유럽으로 수출하겠죠. 자, 이제 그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그걸 이번에 미국이 중국산 태양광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세를 거의 100% 때리는 거 보셨을 거예요. 이제 여기에 이제 유럽을 지금 집어넣으려고 G7 회담에서 미국의 옐런 재무장관이
We do not respond strategically and in a united way, The viability of businesses in both our countries and around the world could be at risk.
유럽도 같이 대응하자. 중국의 저런 공급 과잉 정책은 우리 모두를 죽인 다음에 자기들이 독점하려는 거다. 사실 그런 징후도 좀 보이죠. 아무튼 이런 정책을 쓰면 어떻게 돼요? 관세 장벽이 높아져요. 관세 장벽이 높아지면 수출길이 막히고, 수출길이 막히면 공급 생산은 많이 해놨는데 수요는 지금 둔화됐다 그랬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재고가 늘겠죠. 재고가 늘면 물가가 떨어지겠죠. 물건이 안 팔리는데. 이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법이 뭘까요? 자, 첫 번째, 우리 덤핑 안 치겠다. 그리고 우리 기업들에 대해서 보조금이나 여러 가지 어떤 지원금들 너무 심하니까 이거 좀 안 줄게. 우리도 이제 공정 경쟁하겠어요. 이렇게 첫 번째를. 자, 두 번째, 환율을 이제 조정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경제가 경쟁력을 잃었으면 환율을 조정해야 되는데 바로 일본이 했던 아베노믹스 같은 걸 해야 되는데 다른 나라가 그걸 보고 가만히 있어 줄까요? 안 그래도 지금 중국에 관련돼서 무역 적자가 심각한데 중국 환율을 조정한다? 참겠어요, 다른 나라가? 바로 환율 조작국 지정하겠죠. 그럼 세 번째, 이제 마지막 남아있는 방법은 일본에 대해서 센카쿠 열도 2011년 사건이나 최근에 있었던 필리핀 스프래틀리 군도 사건이나 한국의 한한령 같은 일들을 겪으면서 주변 국가랑 우리가 굉장히 싸우고 그 나라에서 생산된 제품들은 배척하고 있던 거 잘못했고, 자, 우리 내수시장 개방할 테니까, 그리고 다른 나라 제품들 중국에서 마음대로 팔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우리 좀 관세 좀 봐주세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자, 이제 세 번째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가능할까요? 2017년 시진핑 주석이 했는데 7년 지나서도 아직 그 자리 있잖아요. 2011년, 12년에 일본 상품 불매운동 할 때 그때 주석이 됐잖아요. 이게 다 이 사람이 한 거라고요. 근데 자기가 했던 걸 잘못했어요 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대안이 꽤 설득력 있는 대안들인데 이 세 가지 모두 실행 가능해 보이지가 않더라는 거죠. 우리의 현재는 어젯밤 제가 치킨을 먹었냐 안 먹었냐 따라 얼굴이 부풀어 오르고 그러는 것처럼 <laughs> 치킨은 제가 없죠. 제가 먹었죠. <laughs> 이런 것처럼 과거에 그가 했었던 일이 지금 현재 업으로 오거든요. 세상 일이 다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를 결자해지 묶었던 사람이 풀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사람이 권력 문제가 생길 거 아니에요. 도대체 너 그동안 뭐 했어? 이 질문 받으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 민주주의 국가는요, 선거를 통해 심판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그렇게 인기 좋았던 김영삼 대통령이 90% 지지율 받던 대통령이 외환위기 끝난 다음에 정권 교체됐잖아요. 또 더 나아가서 그렇게 경제 성과가 좋았던 대통령이라고 하더라도 비리 문제가 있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면 우리는 선거에서 심판받잖아요. 민주주의가 좋은 게 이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권위주의적인 국가에서는 뭔가 잘못을 했다 해도 그 사람을 내보내는데 어마어마한 비용과 시간과 갈등이 수반되니까 못하거든요. 그냥 하던 대로 가요. 하는 대로 가는 정책의 결과가 전광리. 하던 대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게으름의 결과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이걸 귀찮아하는 데 따르는 대가. 그러니 중국 경제의 미래가 밝다고는 말 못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이 사람 된다고 해서 미국의 대중정책이 달라질 건 없다. 근데 이제 지금처럼 민주당처럼 겉땅에는 잘 안 때리는데 속을 때리는 정책을 쓰잖아요. 그래서 야, 중국에 투자하지 마. 우리 미국에 오면 삼성전자 70억 불, TSMC 왔어? 100억 불. 보조금을 줘서 유인하는, 그러니까 일종의 그거죠. 길을 가고 있는 나그네를 옷을 벗기려면 <laughs> 북풍이 바람을 불었더니 옷을 더 잠그게 만들고, 또 햇빛이 너를 쬐니까 더워서 옷을 벗더라 라는 고사에서처럼 미국 민주당은 좀 햇빛 정책인 거죠. 그래서 다른 나라들한테 너네 잘해줄 테니까 쟤랑 친하게 지내지 마. 그러면서 중국에 대해서 관세 부과한 건 이번이 거의 처음이잖아요. 이런 식의 정책을 펼치는 게, 그리고 또 그러면서 이제 민주주의적 가치, 특히 러시아에 대한 지원 문제를 들고 나와서 공동전선을 형성하는 식으로 바이든 정부가 해왔고, 이게 되게 아프다고요. 중국이 지난 바이든 정권 3년 동안 얼마나 고통받았는지를 여러분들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트럼프가 공조를 깨고 자기 혼자 중국을 때리면 중국 입장에서는 반미 전선을 형성한다, 이런 꿈을 꿀 수는 있겠지만 중국이 그동안 쌓았던 업보는 어디 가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가 가장 대표적인 걸 하나만 이야기하자면 중국이 쌓은 업보 중에 가장 큰 업보가 인도 업보인데요. 그러니까 우리 한한령 때린 것보다 인도가 더 심하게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스프래틀리 군도에서 필리핀이 물대포해서 배가 침몰될 지경에 달하고, 또는 일본 순시선 가지고 센카쿠 열도에서 싸움 벌이고 했던 것들은 어떻게 보면 애들 장난에 불과한 정도로 벌어진 일이 바로 카슈미르 분쟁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인도랑 중국 국경이 맥마흔선이라고, 인도가 아무튼 옛날에 영국 식민지여서 그 국경을 영국이 그렸는데 그때는 청나라도 망해서 어떻게 나라가 휘청휘청하던 지경이어서 그 험준한 산맥에 살고 있던 사람들 동의도 구하지 않고 대충 그냥 직선을 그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 직선에 문제가 있어서 특히 인도와 중국이 독립하고 난 다음 보니까 그 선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갈등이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5번 정도의 유혈 분쟁이 있었고, 최근에도 계속 지금 수백 명의 사람이 죽고 다치고 있습니다. 중국이 미국을 오히려 배격하는 반미 전선을 만들려면 제일 중요한 축이 어딜까요? 바다는 이미 막혔어요. 그죠? 바다에 있는 주변에 있는 나라 세 나라랑 한국, 대만, 필리핀, 일본이랑 다 갈등을 겪었고, 특히 대만은 이번에 <laughs> 총통 취임한다고 거기서 군사작전했죠. 육지는 러시아로 가는 길이 너무 돌죠. 자, 그러면 육로로 가장 인도양이든 중동으로 가장 가기 쉬운 그 길이 어디예요? 인도예요. 근데 인도랑 군인 수백 명이 죽거나 다쳤어요. 그 국경 분쟁에 총만 안 쐈지 서로 정말 눈 뜨고 볼 수 없는 피바다가 매년 지금 일고 있어요. 왜 이럴까요? 벌써 우린 답을 알고 있죠. 정치가 경제에 우선하는 거예요. 정치는 뭐죠? 한 줌의 땅이라도 이건 내 거야. 저 인도 놈들에게 우리 땅 뺏길 수 없어. 저건 우리의 땅이야. 를 외치는 쇼비니즘, 극단적 민족주의가 중국 내에 득세해 있고, 그 득세를 중국 공산 당국이 방조한 거잖아요. 사드 보복이나 한한령, 그리고 일본에 대한 센카쿠 열도 사태, 최근에 필리핀 스프래틀리 군도 사태, 이런 것들이 전부 한 줌의 땅이라도 이건 내 거야, 내 거고 더 늘려야 돼. 사실 경제적으로 보면 아무런 가치도 없는 땅들이고, 스프래틀리 군도에 해상 암초를 시멘트로 부어가지고 항구를 만들면 뭐해요? 그 밑에 있는 말라카 해협이 다 봉쇄가 다 돼 있는 상황이고, 해양대군으로 나서려면 경제력을 키워서 나중에 뭐 해야지. 왜 자꾸 그런 짓을 하는가? 결국 국내 문제를, 그죠, 전랑 외교로 돌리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정책을 쓰고 있는데 누가 미국 대통령이 된들 뭐 중국한테 유리하다, 그걸 저희들은 중국몽이라고 하죠. 그리고 꿈은 깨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이상한 사람들도 있어요, 세상에는. 중국한테 7년 동안 그렇게 당해놓고 아직도 중국몽을 깨지 못하는 사람들이 누가 되면 중국한테 유리하다는 둥. 자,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저는 두 가지를 의심해 봐야 된다. 하나는 7년 동안 당한 게 없었나 보다. 그럼 이 사람은 어디서 이익을 봤을까? 아니면 두 번째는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편견을 깨지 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저는 적어도 이코노미스트 입장에서 볼 때 중국에 대한 미국의 정책은 누가 대통령 되든 이게 몽둥이로 후려 패는 건지 아니면 말로 사람의 속을 끓든 똑같이 중국이랑 미국은 죄송합니다만 같이 갈 수 없는 존재가 된 거고, 미국 입장에서 이제 중국을 배제한 세계 경제, 그때 소련에 대해서 한번 해봤거든요. 쉬워요. 천천히 계속 인센티브를 주는 정책을 쓰든 아니면 중국에 대해서 관세를 새로 더 올려서 전방위적인 관세 인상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기업이 강제로 나오게 만들던, 북풍이냐 태양이냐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둘 다 다 의도는 같다. 어느 게 더 효과적이냐고 물으면 바이든이지만 트럼프라고 안 할 것 같지는 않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리즘 투자자문의 홍춘욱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내용 어떠셨어요? 유익했다라고 생각된다면 저희 회사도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즐거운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